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우리의 몸과 영혼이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또 한 몸을 이룬 자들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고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지요. 히브리서를 기록하고 있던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을 고백하며 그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 앞전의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가 강한 어조로 권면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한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다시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타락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 시작인 9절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앞전의 강한 권면과는 또 반대로 부드러운 어조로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권면하고 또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보다라는 이 주체는 구원을 벗어난 타락한 자들이 구하는 삶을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타락한 자들이 구하는 삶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바로 9절 하반절에 나오는 것처럼 구원에 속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원에 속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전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이겠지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할 때 우리에게 꼭 찾아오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죽음이라고 말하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과 죽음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을 또는 이루어 놓은 업적이나 물질에 욕심을 내며 이 죽음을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인간은 단 한 사람도 없지요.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이란 무엇일까요? 이 죽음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보다 먼저 맞으셨고 또 죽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그 피로 덮어주셨습니다. 죽으신 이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듯 죽은 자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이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의롭다는 것을 인정받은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의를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먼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예수님을 고백하면 그 의가 우리 것으로 인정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죽음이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죽음이란 단지 죄 짓는 것을 그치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 9절 말씀처럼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한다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전 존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영원한 생명까지 포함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에 속한 것이 지금 현재의 삶뿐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까지도 포함된 것이고 이 믿음을 확신 있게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부드러운 어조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그들이 행위로 드러낸 믿음의 모습들과 사랑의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10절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1절로 12절 말씀에서 끝까지 자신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12절은 말합니다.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때론 우리 삶의 걸림돌처럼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소망뿐만이 아니라 구원의 큰 기쁨 속에 살아간다는 것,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것은 큰 위로와 위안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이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이 새벽 바라기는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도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늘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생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바라보며 천국의 소망을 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해가 바뀌고 달은 바뀌지만 우리의 믿음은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푯대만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과 육이 더욱더 강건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노은중앙교회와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에서 1월 14일부터 19일까지 미얀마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단기 선교팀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미얀마 땅의 복음의 등불을 밝히 비추고 돌아올 수 있도록 안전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으며 이 새벽 주님의 전으로 나왔습니다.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